On the balcony, no one else is home. I swear I drank a half bottle in less than a half hour. I swear I didn't mean to give away my power.
안녕하세요, 찬빈파파입니다. 오늘 토요일인데요. 어, 제가 와 있는 곳은 아, 무의도에 와 있어요. 인천의 무의도. 그 집에 있는데 아무데도 안 가고 집에 있는데 사장님이 전화 와가지고 아, 무의도라고 빨리 오라고. 그래서 카톡으로 영상 하나 보내줬는데 어, 엄청 좋은 거예요.
I know what it takes. I'm motivated by a mix of emotion. Got my statement, and I'm reading it slow so I can understand it fully. Appreciate my standing, go out of this world and right on time. Oh, never in my life have I seen the sky light up like this. I'm far away from Earth and I wanna know if you exist.
그래서 또 저희 아들도 따라간다고 하고, 그래서 아, 부랴부랴 오후 늦게 짐을 챙겨가지고 아, 무의도에 왔어요. 한 여섯 시 한 반경에 도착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막 텐트 치고 어, 이제 짐 정리하고서 저녁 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들하고. 그래서 약간 그래도 여름에는 그 해안가는 조금 그 비추긴 한데 그래도 해가 지니까 시원한 바람이 살살 불어온 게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예. 텐트 막 치면서도 아씨 이거 잘못 온 거 아닌가 이런 느낌이 살짝 들었는데 지금은 아주 선선하니 어, 좋습니다. 아, 여기 위치가 보니까 지도상의 길도 어, 오는데 내비에 길도 보이지도 않더라고요. 근데 위치가 저기 무의도의 실미도 유원지 그 왼쪽 편, 왼쪽 편 한참 왼쪽 편에 있는 위치예요. 근데 뭐, 어, 이미 다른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진 공간인 것 같아요. 보니까 어, 뭐 텐트들이 어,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이 꽤 많이 보여요. 그래서 여기 지금은 이렇게 물이 지금 빠진 상태인데 저녁이라 이제 내일 아침 되면 물 들어오면 해수욕도 한번 하고요. 저희 아들 한양님이 가지고 오신 패들보드도 한번 체험해보고 아, 그럴 생각입니다.
아, 저녁 되니까 그래도 모기가 그 해안가라 모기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도 우리 사장님이 다행히 차에 어, 모기장 텐트가 있어가지고 아주 모기 걱정 없이 아, 즐거운 캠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모기장 텐트 완전히 신의 한 수입니다. 신의 한 수. <laughs> 이거 없었으면 모기 무서워가지고 뭐 밥 좀 먹겠어요. 근데 야, 한양님 진짜 준비 정신이 우리 한양님 투철해요. 야, 모기장 텐트 딱 우리 세 명 앉아 있으니까 야, 아주 그냥 딱 아늑하고 어, 좋습니다.
무서워. 무서워서.
야, 모기 이제 걱정 없이 마음 놓고 어, 맛있는 음식들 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지 찬빈아?
음.
<laughs> 아저씨 고맙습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아,
아, 매워.
아, 조명빨 좋고. 음. 딱 처음 개시한 음식은 제가 싸온 곱창 볶음입니다. 곱창 볶음. 저희 동네에서 파는 빙수집에서 파는 곱창인데요. 아주 맛이 어마무시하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딱 이렇게 깻잎에 이렇게 싸가지고 곱창도 올리고, 곱창 양도 엄청 많아요. 어, 하고 딱 이렇게 보면 음, 마늘 딱 올려가지고 음, 먹으면 이렇게 딱 싸서 싸서 딱 이렇게. 음, 우리 한양임 와, 그 세팅한 장비들이 어, 아주 못 보던 것들이 많네요. 오, 이렇게 랜턴도 음? 어마무시한 거 두 개나 있고, 요거는 완전 해루질용 방수 랜턴이네요. 요거는. 어, 그리고 어, 이거는 베이스, 베어스 그릴인가? 어, 걔네 그 칼, 오, 칼도 큼지막합니다. 칼이 또 이거는 뭐야? 이건 사시미 칼. 헐, 어? 딱 이렇게, 어?
동해가 회들 더 걱정 안 했지.
이렇게 딱 또, 또 이렇게, 어? 노끈으로 대나무 칼집도 만드셔가지고 아주 간지납니다. 간지가. 예. 칼이 또 있어요. 아, 요거는 무슨 칼이에요?
회칼, 회칼 같이.
회칼. 어, 요것도 회칼.
어,
다 이렇게 손잡이 부분을 이렇게 노끈 처리를 다 하셔가지고 아주 멋들어지게 해서 가지고 다니십니다. 요거는 대륙의 냄새가 물씬 풍기는, 어, 야전삽. 아, 요거 새로 장만하셨다고 해요. 아, 여기 끝에가 되게 날카로워요. 완전 칼 같아요. 아, 그리고 요 끝에는 여기 마개를 따서 나무를 끼우면 이렇게 창처럼 쓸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아, 여기 어, 제드인데? 제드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응, 그러니까 베이커리니까.
어, 어, 제드 거네. 대륙게 아니네? 제드가 대륙 거예요?
아니.
아니지. 오, 제드 건데? 이거 저도 하나 사야겠어요. 오, 제드.
뭐야, 엄마한테 허락 받고 사.
어, 야, 뭘 허락받고. 우리 아들이 뒤에서 엄마한테 허락받고 사래요. 그런 게 어딨어? 그냥 사면 사는 거지. 괜찮아 보이는데? 야, 어, 좋은 아이템 하나, 어, 봤습니다.
엄마한테 말할 거다.
제드.
나 아빠 텐트 두 개.
예, 야전삽.
엄마 몰래 샀잖아.
아, 몰래 산 게 어딨어, 아빠가 텐트를.
아, 텐트 몰래 샀어?
안 샀어요. <laughs> 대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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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오, 소라 일 타 이 피.
소라 두 개. 아, <laughs> 와,
야, 지금 해루질 나와가지고 어, 막 죽고 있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다가 우리 하냥님 소라 득템했습니다. 저도 소라 하나 잡았고요. 와, 뭐야?
아, 와, 끝내준다. 야, 이렇게 나오니까 있구나.
뭔가 돌 같은 거를 봐도 들쳐야 되네.
그러니까, 어, 나도, 나도 돌인 줄 알았어, 지금.
찬빈아, 어, 돌멩이 같은 거 보더라도 들쳐야 돼.
나 한 마리도 못 캤어. <laughs>
잠시만, 여기 뭐 있다. 우와, 우와, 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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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 와, 큰 거 잡았어요, 잡았어. 야, 물속에 뭔가 있으면 딱 하면 소라예요, 소라. 야. 어. 아, 해루질 무사히 마치고, 아, 텐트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아, 라면, 아, 끓여 먹고, 아, 잘라고 라면 끓이고 있어요. 아, 방금 전에 라면 끓여, 이게 지금 두 번째 끓이는 겁니다. 두 번째. <laughs> 어, 한번 이게 갑자기 멘트를 찍고 있는데 이게 대형 사고가 한번 나가지고 지금 이쪽이 완전히 난장판이 됐어요. 아쉽게도 아, 그 영상이, 어, 날라갔습니다. 날라가가지고 갑자기 삭제돼가지고 지금 다시 찍고 있어요. 그나마 다행인 게 참사가 났는데, 어, 아무도, 어, 다치는 사람이 없어요. 약간 한양임 엉덩이 쪽에 살짝, 어, 뜨거운 물이 닿긴 했는데 그래도 펄펄 끓는 정도가 아니라서, 어, 무사합니다. 예, 지금 보면 여기가 <laughs> 라면 국물로 다 젖은 게 보이시죠? 이렇게, 어, 큰일 날 뻔했어요. 네, 지금 라면 이제, 어, 물이 끓네요. 예, 끓여 먹고 조금 있다가, 아, 취침에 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 굿모닝입니다. 아, 아침에 지금 시간이 한 일곱 시 반 정도 됐는데요. 아우, 그 자면서 이, 어, 파도 소리 때문에, 아, 잠을 좀 설친 것 같아요. 그래도, 어, 파도 소리가 이렇게 듣기에 나쁘진 않았습니다. 막 개, 엄청 시끄러운 계곡 소리하고 다르게 여기 들어왔다가 나갔다는 이 소리가, 어, 참 잠을 잘 오게 하더라고요. 여기 해수욕장의 아침 풍경은, 아, 이렇습니다. 이렇게 아주 조용하죠. 음, 보시면. 아, 그리고 저 제, 제 뒤로 보이는 저 바위 너머가 바로 그 하나개, 무의도의 한, 유명한 하나개 해수욕장이에요. 그 하, 여기 지금 위치가 하나개 해수욕장과 그 실미도 해수, 그 유원지의 그 사이에 있는, 어, 자그마한, 어, 해수욕장입니다.
여기가 들어오는 길이, 어, 지도에도 길이 잘 나와 있지 않아요. 그, 어, 차 끌고 오다 보니까 내비게이션에 여기 들어오는 임도가 중간에 끊겨서 표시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산을 넘어오면 그 요 해수욕장으로 다다를 수 있어요. 근데, 어, 어제 넘어오면서, 아, 놀랬습니다. 생각보다 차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뭐 카라반도 들어와 있고, 그, 어? 차량 일체형 그 캠핑카, 캠핑카도 들어와 있고요. 아, 그래서 차들이 생각보다, 아, 그 임도길 내려오는 길에 많이 있어서, 아, 주차하는데 조금 애를 먹었어요. 근데 여기가, 아, 좋은 게, 어? 평일날 오면 진짜 한적하니, 어, 그런 그 바다 캠핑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보니까 이 무의도가 이제 그 다리가 개통이 됐잖아요. 그래서 접근성이 엄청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그 무의도 쪽에 어떤 관광객 유치나, 아, 그런 거를 하기 위해서 이 무의도 이 둘레길을, 어, 데크 공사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저쪽, 저쪽 보시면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 이렇게 데크 계단이 이렇게 공사가 돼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 보-, 내려오다 보니까 무의도 둘레길이라고 표지판이, 어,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참 지금 아주 한적한 그런 바닷가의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조금 있다가 이제 물 빠지기 전에 <laughs> 한양님이 일어나야 아들하고 패들보드 체험을 할 수 있을 텐데, 아, 여기 안내판이 무의도 트레킹 안내라고 안내판이 붙어 있는데요.
모르겠네요.
저희가 있는 위치가 아마 여기 하나개 해수욕장이 있고요. 아, 여기가 실미도잖아요. 한 여기 같습니다. 여기. 예, 여기가 지금 저희가 백패킹하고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데크 공사길도 멋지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바로 옆에가 여기 무의도 국사봉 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 여기는 길이 표시가 돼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임도길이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여기가 이렇게 그 선착장에서 여기 무의연육교라고 다리 건너서 이렇게 도로 따라오다 보면, 아, 여기 여기로 딱 들어가면 여기가 이제 실미도 가-, 들어가는 길이고요. 거기 바로 지나서 또 조그만 샛길이 있어요. 골로에서 이렇게, 어, 산을 넘어오면 여기 해수욕장에, 어, 올 수 있어요. 아, 어제 밤에 그 해루질 한다고 엄청 멀리까지 나갔다 왔습니다. 어제 나-, 그 달이 엄청 밝았거든요. 거의 보름달 수준이라서 그런지 물이 엄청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아마 왕복 한 아, 사, 오 킬로미터는 어, 걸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제 수확물이 좀 있었어요. 아, 소라도 몇 개, 어, 겟했고요. 우렁이도 큰 것들, 작은 것들 많이 겟을 했습니다. 해루질은 역시 물이 쭉 빠질 때 쫙 물 따라가면서, 어, 주워야 아, 제대로 주는 것 같아요. 어제도 밤에 보니까 사람들이 엄청 나와가지고 해루질을 하더라고요. 하여튼 그 간만에 아들하고, 어, 재밌는, 어, 경험이었습니다. 아, 이제 우리 하냥님 언제 일어날지 모르겠어요. 어제 뭐 맥주를 그냥, 어? 카스 큰 거를 한 다섯 병에다가 소주 한 병 이렇게, 어, 드셔가지고 제 생각으로는 한 열 시나 돼야 일어나지 않으실까 생각을 합니다. 아, 혼자, 어? 열 시까지 뭐하고 지낼지, 어, 놀지 걱정이네요. 아, 이제 한 시간이 한 두 시 가까이 됐는데요. 와, 엄청 덥습니다. 여기 지금, 아, 타프가 쳐 있긴 한데요. 여기 타프 밑에도 더워가지고 저 그늘가로 자리를 옮겼어요. 지금 보니까 아, 물이, 아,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 1시간 정도 있으면, 아, 물놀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장님은 미리 저기 그늘에 딱 자리를 세팅하고 계세요. 아, 확실히 나무 그늘이랑 아무리 타프가 있어도 나무 그늘만 못지 않아요. 네. 나무 그늘이 최고의 나무 그늘이. 보시면 저렇게 딱 <laughs> 아주 그냥 딱 눕도록 세팅을 해놓고 계세요. 아, 이렇게 쫙. 아.
예, 바닷물이 들어오니까 그 공기가 식혀져 갖고 좀 어, 시원해요.
지금 물이 다 들어와서 사장님하고 아들하고 패들보드 타러 가고 있어요. 근데 물이 들어왔는데 물이 엄청 따뜻합니다. 아, 물이 차가워야 되는데 뜨끈뜨끈해요. 하도 더워서.
어, 패들보드. 아하, 드디어 하장의 패들보드를 타봅니다. 야, 재밌는데 이거? <laughs> 어? 어, 상당히 재밌습니다. 어, 넘어지지만 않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딱 이렇게 양반다리 타고 딱, 딱 하고서, 어, 이렇게 노를 저렇게 저으니까, 아, 괜찮아요. 안정감 있고. 음. 아, 무서워서 이렇게 멀리는 못 나가겠어요. 못 나가겠고, 요 앞에서만, 아, 타려고 합니다. 오, 생각보다 잘 나가요. 오, 잘 나가요. 오, 다시 백. 뭐 체험 정도니까, 어, 백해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어, 근데 오, 되게 재밌어요. 조금 타다 보니까 오, 되게 재밌어요 이거. <laughs> 어, 조금 타니까 재밌다. 와, 어우, 상당히, 아, 후후. 오. 아, 패들보드 체험 우리 하나님 덕에 아주 무사히 마쳤습니다. 아들하고. 아, 상당히 매력적인 스포츠예요. <laughs>
네요?
잠깐 내가 자세 잡아줄게. 자.
에, 하.
아니, 그 손이 앞쪽으로 해야지. 손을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그치.
그렇지.
숭어. 숭어, 숭어.
한쪽 발을 저기에다가. 저 위에. 어.
응.
해봐. 아, 내, 내가 중심 잡아주니까. 그렇지.
어, 그치.
자, 천천히. 자, 이거, 이거, 이거 잡아봐, 이거. 그걸로 균형 잡는 거야. 네. 아니, 왜?
왜? 한쪽만, 그것만. 어.
그걸, 그걸 이렇게, 이렇게 잡으라고. 양쪽으로 손 잡지 말고.
네.
잠깐. 어이, 어이.
오? <laughs> 어, 오래 있었어.
어, 오래 있었는데. 해야 돼.
어? 과연, 과연.
<laughs>
<laughs> 잘할 수 있을까?
일어나야지.
일어나!
그 발이, 발이 지금 정중앙이 아니야.
<laughs>
균형이 안 잡혔잖아, 발이.
어?
왜, 왜 이렇게
그래?
발이, 아까, 아니, 뒤로 가잖아, 너무.
못해?
어, 어, 어떻게? 앞으로? 된 거 아니야?
일어나봐. 멀리 쳐다보라고, 멀리.
<laughs>
멀리.
멀리.
오, 되게 힘들어.
오늘은 카메라맨 임찬빈입니다.
아, 이거 패들보드 위에서 균형 잡는다는 게 진짜 힘들어요. 와, 우리 찬민이가 응?
아저씨,
처음 치고 많이 버틴 거예요. 야.
한번 다시 갔다 와서 한 번 더 할래요. 재밌는데?
<laughs> 부들부들 거려. 다리가 막 부들부들 거려. 저 봐. 이거 화장님 봐요. 와.
근데 이렇게 두면 안 돼. 파도가.
어, 파도가.
아무도 안 잡힌, 아무도 안 잡아주는데.
아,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두면 안 돼.
뭔데?
잠깐만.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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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우와. 와, 간다, 간다.
우와.
우와, 중립장 숙이리는데 갑니다. 야, 눈까지 져요. <laughs> 그러게.
선수급인데?
어? 조금만 더 연습하면은 잘 타시겠어요. 예?
응.
응. 여기 봐봐.
형님,
<laughs> 아. <laughs> 고개 올리고.
우리 저기, 그, 저기, 영화 친구에서 있잖아.
어. 응, 그렇지.
애들 튜브 타고서 이러고 있잖아.
어, 어.
그거 생각 안 나?
맞아. 얘 친구 못 봤어? 응.
음, 네. 그런 거 뭔지 몰라요.
<laughs> 야. 안녕.
안녕.
아, 멋져. 아, 어? 진짜 많이 잡았죠. 와, 특히 조개 진짜 어, 와, 밟으면 그냥 나오더라고요. 근데 요 앞에가 아까 오후에 보니까 어떤 아줌마가 오시더니, 아주머니가 오시더니 이 조개 그 잡지 못하게 하시더라고요. 예, 자기네 뭐 밭이라나 뭐 어쨌나. 그래서, 그래서 잡는 사람들 다 쫓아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 전에 어, 좀 잡아왔기 때문에 이렇게 해감을 시키고 있습니다. 아, 이거 소라 보세요. 소라. 와, 크죠? 응. 고동. 와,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와, 엄청 큽니다. 와. 응? 집에 가서 맛있게 음, 요리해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스파게티 할 때 이거 하면 맛있는데 이거. 예? 음, 오늘의 마지막 식사로 어, 삼겹살에 햇반을 먹으려고 합니다.
어, 물이.
아, 삼겹살 어제 가져왔는데 그 아이스팩에 넣어놔가지고 아, 아주 괜찮습니다. 아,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생겼네요. 음.
아, 일박 이일간의 무의도 백패킹, 아들과 함께한 백패킹이었습니다. <laughs> 아, 패들보드 체험도 하고요. 아주 즐거운 백패킹이었습니다. 조금 날이 덥긴 했는데, 아, 해수욕도 하고 패들보드 타고 하니까 약간 물에 들어갔을 때는 더위를 잊을 수가 있었어요. 우리 아들도, 아, 와가지고 아주 좋은 체험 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 이제 짐 갖다 놓고, 어, 또 와서 또 하냥님 짐 또 도와드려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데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찬민파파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